아, 다.
마스크를 벗을래.
빨리 와, 여기. 이거 캐, 하인이.
엄마 따라가라며.
야, 자기야, 이쪽으로 있네, 이쪽으로.
아이, 좀 조용히 좀 해라, 좀. 아이고, 산에 올라와서.
왜?
온 동네 사람들 다 불러게 생겼네.
왜 이건 안 땄어?
일로 와, 어, 너 따보라고. 일로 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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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송이 아니야.
이거, 이건 벗어지잖아.
빨리 와, 이거 따.
기다려봐!
이거 따. 좀 작게 잡어. 응. 예, 예. 이렇게 해서 이렇게.
어. 어.
또 여기.
나 지쳤어.
네, 털어. 이까지 하고 뭐 지치면 뭐 하루 종일 산에서 돌아다니는데, 송이는 있는 자리에 또 있기 때문에 주위에 잘 돌아다녀 봐야 돼.
응.